안녕하세요. 텃밭유랑민입니다. 여기는 도시원의 실습장, 네, 울산 광역시 농업기술센터입니다. 국화분재 작품 전시회를 왔습니다. 농업사진전, 또 저도 감국을 키우고 있고 또 다른 국화에도 관심이 많아서 왔습니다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조용히 관람을 하겠습니다.
좀. <laughs>
아무것도 없는데요.
아, 그럼 좀 이따 다시 올래 여기?
형 나오면 6시다 보니까.
아, 오케이.
그래? 여기 계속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다음에 그다음에 그 교육생이 오셔가지고 좀
아,
이건 어디 있는 거예요? 아, 차트가 있구나.
안녕하세요.
잘 둘러보시고 여기 방명록 한 번만 잠깐 좀 부탁드릴게요.
내가 알아서 이거 내가 하고 쓸 것 같아.
있는데, 놓고.
네, 다 둘러보고 방명록도 적고 저는 이제 오늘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다 구경을 하고 나가다가 문득 이제 대나무 화분 140번이 어디에 있나 찾다 보니까 예, 이건 것 같습니다. 여기 농업기술센터 들어오는 입구고요. 이렇게 보면 양쪽에 국화가 꽉 심어져 있죠. 예, 요거 밑에 모양이 예, 대나무 한 칸을 잘라 놓은 듯한 형상의 화분입니다. 재질은 예, 플라스틱 같고요. 솔직히 저는 이제 대나무로 직접 수작업을 해서 화분을 만든 입장에서 그 대나무 수작업을 해서 혹시 만들었나 싶어 가지고 보려고 했던 것도 좀 있긴 한데, 예, 요렇게 예, 플라스틱 화분이지만 요렇게 길 양쪽에 담아 놓으니까 참 예쁘네요. 요렇게 해서 저쪽이 이제 예, 들어가서 왼쪽으로 요렇게 이제 이 도시원예 실습장 쪽으로까지 요렇게 다 국화를 양쪽으로 해놨네요. 예, 참 이쁘게 잘 해놨습니다. 뭐 실습을 하신 분들이나 전시를 하신 분들이 와서 보시고 뭐 이렇게 방명록도 적고 하시지만 참 재밌게 수업을 했는 것 같고 기회가 되면 꼭 해보고 싶은데 역시 시간이 문제죠. 일을 하게 되면은 평일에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예, 그런 문제점이 있네요. 나가다가 여기 보여서 요걸 한번 찍어 봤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